저는 지금 친구들과 이태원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친구들이랑 파티를 하기로 해서 5시에 퇴근할 수 있도록 연차를 쓰고 지금 이태원에 가고 있어요.
이거 두 병 사자 그러면은. 화이트는 안 마실 거야? 어.
그럼 한 병은 약간 디저트 와인 같은 거 살까? 모스카토 같은 거?
콩코드.
뭐야, 엄청 많은데?
옐로테일.
그럼 나 언니 안 먹어. 옐로우테일로 바꿀까?
나 와인 매장에서 일했잖아.
아.
2층으로 어떻게 올라가지?
진짜 이거 화제 대박인 것 같아.
근데 이걸 모자라.
아, 예쁘다.
두 사람 가져오자. 두 명이서.
도미토리.
우와!
어? 4개밖에 없어?
어? 침실을 다 6개 아니었어, 우리?
헐, 사진 각 사진
뭐야? 아, 여기서 2명 자는 거고.
이것도 씻어놔야겠다. 치즈 여기다 놔도 되겠다. 이거
어, 그거 예쁘다.
칼 어딨지?
저기서 요리 잘하는 사람이 누군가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요리 잘하는 사람 있어?
나 요리 진짜 못해.
아, 그래? 그러면은 자신감 가지고 해볼게. 잘려 있는 걸 다 써야겠어.
아이씨 나오기 시작했죠?
아하.
우리 이제 이거 달래? 그래. 근데 끈 엄청 오래 든다.
하자. 해보자.
이거 맛있을까? 이것만 넣어서 한번 먹어보자. 무슨 그래.
이거 진짜 잘 나온다.
괜찮은데 나름?
이뻐 이뻐.
예뻐 예뻐.
게 없어.
검검.
좋아.
본인 검이세요. 본인 검이십니다.
좌천된 친구. 이거 두 개인가? 한 개인가?
괜찮다.
연어래.
오.
역시 언니 갬성을 알아.
갬성.
언니
갬성 세팅해. 아니, 그러니까 주황색 보였으면 좋겠는데.
여기다 휴지 낄까?
응.
오.
오. 딱이야.
좋아.
잘 나오지?
잘 나온다. 좋아, 좋아.
아니야, 근데 우리 얼굴이
확실히 다르다. 이게 더 밝게 나오는구나.
다 너가 한 거야? 아, 우리 이거
아, 그래?
응.
룸 서비스.
아, 호텔에서.
그거 시키고 얘만.
안 돼.
되는데?
아, 다 되고 있어.
개웃겨.
나 진짜 엄청 이러고 있어.
자, 그렇게 다들 포즈 취해.
아, 진짜 웃기다.
이제 앞에 보세요. 다들 뭐야.
진짜.
언제까지?
내가 할까, 한솔아?
아, 괜찮아?
칼이 안 든다.
칼이 안 들어?
응. 아, 가리지 마세요. 네. 옆으로 이렇게 짠 벌리시고.
아, 미치겠다.
네.
진짜 웃겨.
나 못하겠어. 나 못하겠어. 나 못할 것 같아. 자, 민정이 시작합니다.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니, 얼굴 진짜 작게 나와.
네, 포즈 다 바꾸시고 하트 모으시고 하트 위로 올려볼까요? 아이 예뻐. <laughs> 하트 두 개 들까요, 우리?
지원이 한번 낄게요.
내가 들어서 되게 정신없겠다.
이거 돈에, 지원 돈에.
예뻐요, 예뻐, 예뻐. 더 옆에도 보고 앞에도 보고 웃고 <laughs> 깜찍이 표정도 하고. 아, 근데 예쁘다.
좋아요. 마지막 10컷 갈게요.
여기 봐주시고, 네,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네. 이뻐, 이뻐.
마지막 아홉, 마지막, 정말 마지막, 마지막, 열!
정말 마지막, 열. 근데 포즈 뭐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사진을 이렇게 찍으신 기분이 어떠신가요?
얼굴이 터질 것 같아.
소감이 어떠신가요?
부담스러워요.
<laughs> 연예인들의 고충을 아실 것만 같은가요?
저 머리띠
<laughs>
지금 이게 부담스러워요.
바꿔요 말아요?
밀착 취재.
나 그럼 안 움직여.
뚜루루루루루. 이한솔 양은
나 쿠션 올려 말아. 앉아봐. 다리에.
자, 앉아보시죠.
근데 저걸로.
작가님.
내 쿠션 올리는 거 자체가. 이거 봐, 잘 나왔지?
야, 여기.
K4.
아기새 같아.
아까 어떻게 찍었어? 어디였어?
언니 진짜 왜 이렇게 잘 나와? 여기.
브이로그 이거.
유튜버 하나, 둘, 셋. 아, 영상?
아.
눌렀지.
아, 잠깐만, 노래랑 같이 찍어야 좀만 기다려줘.
<laughs>
알았어.
맛있어.
아, 그래 진짜?
뭐야?
뭐지? 노래 별로야.
얼굴 너무 기름져서 지금.
나도.
열 너무 많이 올라와.
엄청 더웠어 아까.
이거 꺼야 될 것 같아.
먹자. 진짜 다 먹고
아, 야, 그거 너 그걸 잠옷으로 입어?
야,
근데 먹다 보면
딴 거 먹고 이래야 돼.
뭔데? 어디 건데?
이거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완벽한데?
응. 나도 먹어볼래.
너무 귀엽다.
언니 이거 먹어봐. 맛있어.
아, 잠시만요.
나 내일 버스 타고 가야 돼.
너무 많은.
여기서 11시에 나간대.
11시에 나가.
태그해주세요.
야. 시작.
그래.
강력했어.
너무 느린 거 아니야? 그래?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시작. 됐어?
강력해.
아, 좋아, 좋아.
날 믿어?
응, 당연하지.
잘 응.
보기. 핸드폰만 보기.
특히 현주 언니 너무 붙어있어가지고. 흰색, 검정색. 아, 너무 쉽나?
아니?
아니?
진짜 세상 어려운데?
나 왜 긴장돼? <laughs> 이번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내가 가장 제일 좋아하는 계절. 아, 저 말했었는데 면접 준비할 때.
나 기억이 안 나.
내가 퀴즈 올렸었잖아, 한번. 기억 안 나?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 난 모르겠는데?
<laughs> 내가 한번 퀴즈. 맞아, 나 그거 기억나. <laughs> 알겠어.
저희는 지금
들어가라 집에. 아빠랑 밥 먹었어?
3점. 난 너가 계속 1등인 줄 알았어.
저희는 지금 우리 이거 무슨 게임이지? 노래 음악 퀴즈? 음악 퀴즈를 하는 중이에요.
아, 갑자기 확대됐어.
랩해도 돼?
와.
안 돼.
좋아.
가수가 있네.
해봐 그냥.
최대 2015년 이후로 이전으로 가자.
근데 나 옛날 랩은 모르는데.
이거 진짜 모를 것 같아. 낸 거야?
뭐야 이게?
계속 들려줘.
알아.
3. 몰라.
알아 몰라. 김하온이랑 빈첸 바코드.
오.
제목은?
와,
바코드.
처음 들어본 노래야.
처음 알았어.
와. 사실 이 선물 얻기보다 지금 게임이 너무 재밌어.
그러니까. 선물 어차피 복불복인데 뭐.
하나는 없겠지.
아! 민정! 아, 잠깐 모르겠어.
나 제목을 모르겠어.
아이, 아, 아이, 아. 몰라.
한솔.
아, 제목이 뭐야?
그러니까 제목. 한솔 아이유. 24.
땡!
아, 민정! 아이유 삐.
정답!
맞지, 삐삐.
맞아.
삐까지 말했는데 정답이었어.
맞지, 맞지.
맞다.
이랑 누가 Drop the beat 해줘.
Drop the beat.
우리 이거 게임.
내가 다시 해줄게.
힘들어. Drop the beat 해주세요.
해, 그냥 해, 그냥 해.
아이유 펑키스 파티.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
어떡해.
마셔라.
잘 살았다.
와인샷 빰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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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
Drop the beat 해야 돼, 그럼.
아, 진짜? 이거 한 게임 시작이 지금 10분인 거야.
Drop the beat.
치킨? 정답 치킨.
빙고. 말해, 말해, 그거 해. 이름 말해.
빅뱅.
I'm so sorry but I love you. 사랑하네. I love you girl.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소주가
맛있어.
어? 이거 끝난 건데. 문장이 끝났잖아. 맛있어.
아니야. 다시, 다시, 나 몰랐어. 이것도 안 돼? 맛있어, 안 돼? 귀걸이가. 귀걸이 카테고리. 강호동.
피오. 송민호.
규현. 이수근. 서현진.
서현진 갑자기 왜 나온겨? 너무 생각한 거야?
연예인이야?
연예인.
신서유기였잖아.
따라라라.
오, 뭐야?
뭐야? 반전이야? 하나, 둘, 셋.
한소리 마음.
이게 뭐야?
한소리 마음. 아유, 이거 내가.
어, 뭐야? 스타벅스 기프티콘.
아, 맞아. 아까 누가 맞췄어? 내가 일부러 올리브영 가서 줄 서서 이거 받아왔어.
아, 진짜?
소소한 게 사가지고 하나 이거 주세요 해가지고 다 올리브영이라고 생각하겠지 이러면서.
대박.
너 수박 너 자주 가잖아.
그니까. 그래서 언니 괜찮을 것 같았어.
나 사느라고 올게 그냥.
와, 좋다.
지금 몇 시? 지금 새벽 3시 반.
4시 아니야?
거의 4시.
헐, 좋아.
우리 저거 포토 찍고 갈까?
언니, 아, 잠 다 깼어.
오늘 못 잔다 이제.
언니, 우리 약간 여기 이태원 주민 같지 않아?
나 너무 좋아 그래서.
좋다. 일탈 같은 느낌인데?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네? 아, 맞아. 그래서 그런가 봐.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오, 됐어. 정말. 급 인생 네컷.
그거 알아? 나 이거 한 번도 안 찍었어.
아, 진짜? 화면 터치.
뭘로 할래? 핑크?
핑크.
핑크로 해?
짠. 여긴데 기다리고 있어요. 돼지고기 먹자.
어.
별별
다 100% 100% 먹어?
토마토 돼지고기 어때?
100% 100%잖아.
클래식 해산물? 하이볼, 하이볼. 나 진저 라임.
뭐랑 시나몬이었지? 다 토닉이었나?
4등분.
인스타는 망한 듯.
아.
토마토 맛이 엄청 강하다. 야끼소바 아니야. 뼈 식감 안 난다.
어.
그냥 뭔가 으깨지는 느낌을 맛있는데?
뒤늦게 해보는 짱. 이미 이만큼이나 마셔버렸어. 오.
아까 저거 삭제할까? 보자. 내가 말했어 안 했어? 봤는데? 아, 내가 말했어 안 했어. 알았어, 알았어. 너 건 그대로 올리고 내 거만 할게. 시작.
당신이 낼 건가요?
내가 내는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5만 원 넘어도 다 낼 거야?
아이, 그럼. 나 오늘 돈 받았는데.
그냥 이거 두 개 다 먹겠다고?
아이, 그럼.
뭐 마실 거야?
나 데스페라도스.
어딨어?
좀 맛있더라고.
나 파울라너. 가볍게. 야, 그렇게 따지면은 되겠니? 거품밖에 없잖아. 파울라너는 마지막에 거품 내려간다.
아, 근데 한국적이다. 한국적이다, 노래가. 안 좋아서 노래가.
아, 좀 이따 먹어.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다 먹을 수 있을까?
먹을 수 있는데.
야, 이것도 있네.
원래 이거에 파. 존나 매운데?
한 개도 안 매운데? 뭐 먹지?
그리고 거기서 먹고 여정이가 마셨는데 조금 입맛이 하셨어. 입맛해?
향 대박이지. 오. 여러분, 이걸 마셔야 됩니다. 진짜 맛있어. 향도 진짜 좋고. 아, 근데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달지? 왜?
난 이거 더 맛있어. 정신은 멀쩡해.
지금도 하는 거 맞아? 어, 맞아.
사람들 앉아있네. 자리 있나 근데?
일단 카츠산도 먹어야지.
응.
로스를 먹을까 그냥? 그때 얘랑 얘 먹었던 것 같은데.
응.
어떻게 먹는 거지?
그렇게. 빨대로 빨아먹는 것 같아.
괜히 시켰나? 이거 넣어볼까?
맛있어.
넣어볼까? 맛있겠다. 먹자.
대충 전골은 뭐지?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인절미 쑥케이크 먹을 거지?
네가 먹을 거지.
아니면 이거 먹을까? <laughs>
세상에. 이거 먹고 싶어 들어와놓고서.
아니야, 인절미 쑥케이크 먹을래. 쑥스러운 인절미 이거 하나요. 지나가면서 보기만 했는데 처음 들어와 봤어요.
치우.
야, 뭐해. <laughs> 오늘 귀엽게 입고 왔잖아. 소개해줘. 오늘의 OOTD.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 오늘
오늘 OOTD 설명해줘. 싫어?
바지를 입고 이거 그냥 입으면 까칠까칠하니까 안에 흰 티를 반팔티를 입고
<laughs> 아, 그거까지 설명 안 해줘도 돼. 속까지 설명 안 해줘도 돼.
위에 까칠까칠한 걸 입고 추울까봐 경량 패딩 조끼를 입고 코트를 입었지.
그게 끝이야?
아,
바지도 설명해줘. 바지를 입었어?
야, 바지?
<laughs>
그 에이세컨즈에서 49,900원짜리 39,900원에 할인해갖고 10,000원 할인받은.
오. 예쁘다. 귀엽다.
걸을 때 왜 이렇게 흔들리냐?
응. 드세요.
되게 맛있나?
쑥스러운 인절미 드세요. 아, 코타키나발루네.
아니네, 코타키나발루네. 아니, 고기를 이렇게 많이 먹잖아. 말이 돼?
호블레.
이분도 유명한 사람이야?
아니?
아니네, 안 유명하다.
나 아는 언니인데? 김치바리.
와, 나 그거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나 그거 중학교인가 초등학교 때 합기도 다닐 때 관장님이 맨날 지바리 지바리 이랬는데. 아니, 그러니까 지바리 지바리 이랬는데.
나 요즘에 그거 봐가지고, 그 사랑의 불시착 그거 봐가지고. <laughs> 그 북한 사투리 자꾸 생각나. 내래?
옆총을 내리 옆총을 서버리 갔어 이런 거.
<laughs> 맞아, 그런 거.
내리 옆
나 진짜 못하는데. 나 진짜 못하는 거 알지, 그런 거.
나도 못해.
요것이 인절미냐, 케이크냐, 이런 거 하는 거야.
<laughs> 뭐 누구 따라한 거야 그거?
그, 아,
요거지 인정이냐 케이크냐.
거기 나오는 아줌마 있어. 그래서 생각났네요. 오복수산? 그럼 일단 거기 갔다가 사람 너무 많으면은 알등심 거기 먹으러 갈까?
거기도 저기 거 아니야?
원래 여기서 뭐 했잖아.
여기서? 음식 팔았지 뭐. 되게 많아서.
이거 참치랑 광어, 연어, 단새우, 청어, 전복, 문어, 가리비, 완자까지 들어있네.
간장 뿌리라고 준 거야?
맛있겠다. 관자도 있다, 관자.
이거 뭔지 알아도 맛은 몰라.
어? 맛있겠다.
우니는 얘랑 같이 먹어요. 전복스랑. 아, 이거 되게 거품이 맛있게 생겼네. 여기 이름도 써져 있나 봐. 한잔 할까요? 맛있겠다. 이거를 아닌가? 잘 모르겠어, 사실.
아, 끝에만 잘라도 되겠다, 여기만.
그치?
그냥 퍼먹어도 되겠는데, 그냥?
그냥 이렇게 잘라서 갖다가 퍼먹으면 될 것 같아. 생각보다 맛있는데?
이거 멘타.
괜찮네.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